휴대성이 끝판왕이다. 제우스랩으로 일과 여가를 한 번에. 이동 중에도 선명한 화질과 부드러운 화면을 원하시는 분들께 제우스랩의 15.6인치 120Hz IPS 휴대용 모니터 P15A 120Hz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모니터는 FHD 해상도와 120Hz의 높은 주사율을 지원하여 게임이나 영화 감상 시에도 끊김없는 화면을 제공합니다. 디자인 또한 초경량, 초슬림으로 되어 있어 휴대가 편리합니다. 사용자 후기를 보면 맥북과의 색감 연결이 자연스럽고 USB-C로 전원과 화면 연결이 간단하다는 점에서 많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. 특히 프리랜서 영상 편집자들에게는 가벼운 무게와 넓은 화면이 큰 장점으로 다가온다는 평가도 있습니다. 제우스랩 P15A 120Hz로 생생한 경험을 해보세요. 이 제품은 이동성과 성능 모두를 만족시키며 어디서든 고화질의 화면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어디서든 생생한 화면을 펼쳐보세요. 이동 중에도 선명한 화질이 필요하신가요? 다양한 기기를 한 번에 연결할 수 없어 불편하셨다면 이제는 더 이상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제우스랩 FHD 1080p 휴대용 모니터가 바로 그 해결책입니다. 이 제품은 39.6cm 크기의 넉넉한 화면과 IPS 패널로 뛰어난 시야각을 제공하여 어디서든 최고의 시각적 경험을 선사합니다. 미니 HDMI와 USB-C 입력 단자를 통해 여러 기기와 손쉽게 호환되며 이동 중에도 끊김없는 고화질의 즐거움을 누릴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C2C 케이블 하나만으로 노트북이나 휴대폰의 덱스 모드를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어 업무 환경이 깔끔해졌다는 소감을 전하고 있습니다. 또한 닌텐도 스위치와의 간편한 연결로 여행 시에도 게임 플레이를 즐길 수 있어 더욱 유용하다는 피드백도 있습니다. 제우스랩 모니터와 함께라면 어디서든 최고의 화면을 경험할 준비가 되셨나요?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제우스랩 Z16 라이트. 언제 어디서나 나만의 대화면을 경험할 수 있는 포터블 모니터입니다. 이동 중에도 큰 화면이 필요하신가요? 또는 다양한 기기와의 연결이 불편하셨나요? 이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제우스랩 포터블 모니터 Z16 라이트 16인치 FHD는 USB-C와 미니 HDMI 포트를 통해 다채로운 기기와 무리 없이 연결이 가능합니다. 게다가 슬림한 디자인과 가벼운 무게 덕분에 어디든 휴대가 용이합니다. 출장 시에는 서브 모니터로 활용하기에 딱이며 다양한 각도에서도 색 왜곡 없는 깨끗한 화질을 제공해 사용자 만족도가 높습니다. 이 모니터 하나로 이동 중에도 큰 화면에서 편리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. 제우스랩 Z16 라이트로 자유로운 작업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.